여러분, 요즘 빔 프로젝터는 이렇게 가까이 놓고 쓴대요. 아, 뭐야, 광고? 제품을 홍보하려는 건 아니에요. 이 회사는 초단초점 프로젝터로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한다는 걸 알리고 싶었대요. 이렇게 태블릿처럼 화면을 바로 터치해서 필기를 할 수도 있고요. 필기한 화면을 저장할 수도 있어요. 지난 여름 잡코리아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학생 중 삼십구 점 삼 퍼센트가 비대면 수업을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. 대학생들은 왜 비대면 수업을 선호할까요?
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동 시간이 줄어드니까 제 스스로한테 투자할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더라고요.
공강, 뭐 이동 시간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서. 코로나가 무섭다는 거?
비대면 수업을 선호하는 이유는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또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하기 때문이었어요. 그럼 수업의 질에 대한 평가는 어땠을까요?
뭔가 수업에 잘 집중 안 하게 되고 괜히 딴짓하게 되고.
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음질이 너무 깨져서
마우스로 이렇게 필기하시면서 수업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분들 필기는 사실 알아보기 힘들어요.
동영상 공유 이런 거를 할 때는 많이 끊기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.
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비대면 수업의 질이 낮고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데요. 가장 큰 문제는 교수님의 기기 활용 능력에 따라서 수업의 질이 달라진다는 거예요.
뭐 화면 공유도 하시고 막 적극 활용하시는 교수님도 계신가 반면 그냥 아예 화면도 안 켜고 말로만 하시는 교수님들도 계시고.
온전히 기기 사용 능력 차이였다고 생각해요. 말씀하시는 거나 이런 건 다 똑같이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.
비대면 회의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프로그램을 자유자재로 쓰기가 쉽지 않잖아요. 이걸 잘 못한다고 교수님을 바꿀 수도 없고요. 기업은 여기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에 나섰습니다. 프로젝터의 기능을 더해서 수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겠다는 건데요. 칠판처럼 필기도 할 수 있고 또 화면도 공유할 수 있으니까 기계를 잘 못 다루는 분들도 쉽게 쓸 수 있겠죠? 사실 그렇게 대단하진 않아요. 그냥 좀 더 편한 정도죠. 근데 기업들은 이 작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연구합니다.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으니까요. 이에스지 경영도 고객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경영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내리지 않는지 감시하고 좋은 결과를 낼 때 박수를 쳐주는 일이겠죠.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번 지켜보자고요. 지금까지 헤이뉴스 김하은이었습니다. 안녕!